아빠는 집.
들어가.
내 신발.
자, 빨리 눌러. 초인종 눌러.
아빠, 안 먹으면.
어, 뭐야? 아, 초인종 눌러야지. 띵동. 띵동. 자, 눌러봐. 그렇지.
친구야.
어.
잠깐만.
어? 어, 빨리 열어줘.
열어줘.
한 번 더 눌러봐. 왜 안 열어줘?
누구세요? 아, 잠깐만. 열어줄게.
응?
미미의 집인데 누구세요?
어, 우리 들어가고 싶어.
제발, 뭐 보면 안 와요?
응.
집인데 하트 번호 누르고 들어올래?
어, 하트 번호 누르고 들어오래. 여기.
비밀번호 잊었어?
아, 이거, 2.
한번 눌러줘.
꽉 눌러.
열렸어.
됐다.
이거도
어. 열렸대. 들어오래. 들어와. 우리 들어, 우리 들어갈게.
친구야. 아니, 여지 말고 여지에.
거기. 열어.
내가 열어줄게. 들어와.
응?
빨리 열어줘.
응, 띵, 찌지지지징, 찌지지지징. 어, 왔어.
아,
어, 반가워.
너는 누구야?
어, 나는 미미야.
왜 애기는 없어?
어, 애기는 지금 어린이집 갔어.
애기 언제 와?
애기?
응.
어, 어린이집 가서 이따 저녁 먹을 때 올 거야.
저녁에?
응.
너가 데려갈 거야?
어, 내가 데리러 갈 거야.
아빠는?
아빠는 지금 돈 벌러 가셨지.
빨리 들어가자, 집에.
그래, 우리 들어가서 맛있는 요리도 해 먹고 TV도 보자.
맘마는 어딨니, 너? 나 신발이다.
멍멍이 어디 갔지? 어, 내 거 신발이네.
이거 누구 거지?
신발 신어야지. 그 누구 거지?
그, 어, 그 친, 그 빨간 거, 핑크 신발인가 봐.
응. 아, 그건가 봐?
응.
여기 놔뒀다가 나중에 또 찾으면 또 신자. 일단 여기다 놔두자. 이제 빨리 지붕 올려줄래? 우와. 멍멍이도 여기 안에 있다. 멍멍이도 좀 꺼내줘. 우리 멍멍이 산책도 해야 돼.
멍멍, 멍멍, 멍멍. 멍멍이 왔어. 멍멍, 멍멍. 멍멍이 여기 있고, 여기 여기 있고.
아니, 내가 친구할게.
응?
아니, 이거 이따가 해.
응?
이거. 내가 친구야?
응?
내가 친구야?
응?
미미가 여자 안에 들어가.
미미가 안에 들어가?
응?
그래, 미미가 안에.
미미 여자 들어가?
<laughs> 야, 그, 그렇게 하면 안 다치는데. 이거 다 빼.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다쳐, 주아야. 이거 없어야 다쳐.
밀어쳐. 이거도 빼.
응.
미미 다리가 왜 그러지?
이거 있으면 다 안 다친단 말이야.
왜 안 돼?
이거 먼저 올려야지.
도착했구나. 요리 중인데 하트 번호 누르고 들어올래? 다시 눌러줄래? 하트 번호 4개야.
저 하트 있는 것만 눌러야 돼. 하트 있는 것만. 다시, 다시.
비밀번호 잊었어? 다시 한번 눌러줘.
하트 있는 것만, 하트 있는 것만.
이거?
어, 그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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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렇지.
열렸어. 어서 들어와.
들어갈게. 뭐 있어?
왜?
거기 뭐 있어?
내가 혼자 지도 갔어.
어? 혼자 들어왔어?
친구야!
어, 왔어?
응.
어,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서 놀자.
얘 싫어야지.
음, 우리 화장할까?
나 하다 하고 왔어.
하고 왔어?
우리 애기도 오렌지가 있어, 지금.
응. 아, 그래?
우리 애기는 얘야?
아, 너 애기가 개야? 그럼 우리 목욕할까?
누가 왔다? 페페 왔다. 문 열어줘, 빨리, 페페.
어, 택배요. 네.
아니, 아빠가 페페해.
미미의 집인데 누구세요?
하트 번호 누르고 와.
네, 택배, 택배 했어요. 택배.
하트 번호 누르고 오세요.
슈슈야, 친구 왔어.
문, 문 열어주세요.
어서와.
네.
네, 여기 인어공주 택배요.
감사합니다. 이번 아빠가 또 해봐.
응.
페페. 아니, 맞이는 거 같고.
아, 잠깐만.
응?
열어줄게.
맞이는 거.
맛있는 거?
엄청.
뭐, 맛있는 거?
도착했구나. 요리 중인데 하트 번호 누르고 들어올래?
네.
아니, 아니, 아니. 하, 이거 눌러야지.
누구세요? 아, 잠깐만. 열어줄게.
택배요.
핫뚜번은,
택배요.
핫뚜번은, 너가 빨리 눌러줘.
밀리의 2층 집에 온 걸 환영해. 들어와.
들어갈게요.
응.
택배 왔어요.
감사합니다.
여기요, 딸기요. 카드 주세요. 네. 디디딕. 여기요. 또 올게요.
또 해봐, 아빠.
어서와. 하트 비밀번호 4개 누르고 들어와. 우리 강아지 슈슈도 반갑대. 들어와.
네, 이거 옷 왔어요. 문 열어주세요. 여기 택배요. 카드, 카드 주세요, 카드. 카드.
아니, 여지 그만.
카드, 택, 오, 뭐 택배 받았으면 돈 내야지.
여지, 여지, 여지.
아, 돈 내야지. 돈, 택배 받았잖아. 돈. 네, 감사합니다.
아, 찍어줘야지.
띡, 여기요. 네. 감사합니다. 또 올게요.
네, 네. 한번 또 해봐.
해봐.
아니, 왜 아니, 맛있는 거 같고.
누구세요? 아, 잠깐만.
여기.
열어줄게.
빨리 문 열어주세요.
아니, 네가 눌러야지.
도착했구나. 요리 중인데 하트 번호 누르고 들어올래?
택배요.
네.
여기요. 돈 주세요. 네, 디디딕, 딕. 감사합니다. 여기요. 또 올게요.
또 해봐. 아니, 맛있는 거 같고.
택배요.
아니, 네가 눌러야지.
예 집인데 누구세요?
택배요.
핫도그는 누르고 와.
슈슈야, 친구 왔어. 어서 와.
문 열어주세요. 문 열어줘. 문 열어줘.
아, 나 말무큐 만나고 있잖아, 지금.
빨리 문 열어줘.
내가 놀아줘.
빨리, 택배야!
아, 내가 노릴 거야.
아, 바빠요. 빨리 열어주세요.
바비.
바빠요. 빨리 가야 돼요. 다른 데도. 여기요.
아, 잠깐만.
빨리 받아요. 돈 주세요, 돈. 띡. 여기요. 이제 안 올 거예요. 빠이빠이.
다시 해봐.
응?
다시 해봐. 아니, 마지는 누르고.
누구세요? 아, 잠깐만. 열어줄게.
마지는 누르고. 아, 마지는 거 누르고.
여기 있어. 맛있는 거. 택배요.
운동해야지.
도착했구나. 요리 중인데 하트 번호 누르고 들어올래? 미미의 2층 집에 온 걸 환영해. <laughs> 들어와.
빨리 문 열어주세요. 여기요. 카드 주세요. 카드.
카드 아까 줬잖아요.
또 배달 왔으니까 또 줘야 돼요.
여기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띡. 여기요. 또 올게요.
또 해봐. 또 해봐.
그만하래, 택배.
또 해봐.
아, 너 택배 너무 많이 시켰어.
이번에 아빠가 톱니 해봐.
응,
내가 페페 할게.
응,
그리고 줘봐.
응,
고추 줘봐.
응.
도착했구나. 요리 중인데 하트 번호 누르고 들어올래?
누구세요? 누구세요?
에이, 내가 열어줄게. 들어와.
누구세요?
페페 했습니다.
아, 고마워요. 카드 안 받아? 카드. 여기요. 카드, 카드 주고 가야지.
카드 없어요.
아, 빨리 줘요, 카드, 내 거.
여기 있습니다.
고마워요.
도착했구나. 요리 중인데 하트 번호 누르고 들어올래?
열렸어. 어서 들어와.
들어오세요.
아니, 내가 누를 거야.
네. 고마워요.
카드.
여기요. 네, 감사합니다.
누구세요?
아무도 없어요.
아, 잠깐만. 열어줄게.
아무도 없다고. 아무도 없다고. 없어!
야, 얘가 미미하면 되잖아.
<laughs> 누구세요?
아니, 얘가 미미해야지.
누구세요?
아니! 아니, 찐뚱해야지. 아니!
도착했구나.
누구세요?
요리 중인데 들어올래?
야. <laughs>